어? 뱀장어가 엄청 많잖아. 막 뱀장어 막. 저 백령도 가면은 막 거기 알잖아. 군사, 어?
유성 방면 우회전입니다.
막 해삼이 막 팔뚝만 해. 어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막 해삼이 막 팔뚝만 하고 막 멍게가 막 머리통만 해. 멍게가. 하도 안 잡아갖고. 안 그래? 들어가면 막 바켓으로 막 그런 거. 그럼 막, 어? 팔뚝만한 우럭 막 우럭이 막 팔뚝만 해.
오라방 500m 앞 버스들만 댕기는 차선이나
막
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
인역은 옆덜에 갑 이기 차세오민 도래기도 뺑가불고
계속 직진입니다.
광어 막 이런 거 막 고라니 막 일.
본네트도 뺑가부는 디우다. 주차하면 안 되는데야.
저 카메라가 있습니다.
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그것도 김포니까 또 막 자라가 그렇게 많어. 막 갯벌이라. 아, 막 자라. 나 애들 나가면 막 자라가 얼마나 크냐면 30cm만 해. 막 얼마나 어? 어, 그래 자라.
호설 식당 버스들만 댕기는 차선이오다.
아, 그거 어떻게 하냐면, 어? 피를 싹 빼갖고 피를 이제 딱 이렇게 해. 한 이틀 동안 밥을 안 먹이고, 잉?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딱 한 다음에 그 다음에
전방에 50.
그냥 먹으면 비리거든. 비리니까 소주를 딱 타지. 어? 하고 딱 그 이제 아 전방이라고 그러는 실탄이 있구나. 그러니까 내가 막 난 자주 막 그 뭐야, 응? 그거 막 난리나. 막 전방에 불 켜주고 막 철책에 다 불 켜주고 뭔 일 있냐고. 어? 벼락 맞았다고. 어? 근데 벼락 맞아 터진 걸 어떻게 해?
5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그지? 장동이가 눌렀는데. 아유, 내가 어? 전방에 나가 졸라 재밌어.
잠시 후 과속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막 바바바바바 다다다다다다다다 전방에 쏘지.
성립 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원 없이 쐈지. 원 없이.
호설 식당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수류탄도 까고 막 기가 막히지. 어? 막 발칸포가 애들 막 40mm 포도 막 쏘고 막 펑펑펑펑펑. 어? 막 육군에서 또 갖다 줘 막 걔네들. 어? 그 포탄 갖다 줘 막 겁내 쏘고 발칸. 어? 야.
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